예, 전남 광양 곡성구례 출신 정인화 의원입니다. 장관님,
예.
여순사건 특별법에 대해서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그 여순 사건이 우리 현대사회에 엄청난 주름을 지게 했고, 그 다음에 또 많은 영향을 끼쳤거든요.
예.
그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뭐 직접적으로는 바로 제주 4.3 사태의 직접적인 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직접적으로 제주 4.3 사건에 영향을 준 게 아니고 4.3 사건 때문에 일어난 이게 이제 예, 여순 사건이 일어났죠.
예, 예. 예.
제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순 사건의 영향으로 국가보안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계엄법도 제정이 됐습니다. 그다음에 군대가 영향력을 미치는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군부 독재 토대를 구축을 했죠. 그다음에 반이승만 세력을 탄압시키는 결정적인 계기를 또 주었습니다. 미군 철수도 연기가 됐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국민보도연맹, 유숙계, 학도호국단 이러한 것들이 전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대국민 통제 체제를 형성하는 계기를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한국 전쟁이 발발했을 때 민간인을 집단 학살하는 서고고 역할을 했다. 이런 엄청난 영향을 미친 것이 바로 여순 사건입니다. 최근에 9월 19일 날 전국 87개 시민사회단체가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 촉구 성명서를 발표한 것은 보고를 들으셨죠?
예.
예. 그 다음에 여수순천, 광양 구례, 하동, 그다음에 보성, 고흥 등지의 유족회와 그다음에 시민사회단체가 합동으로 지금 특별법 제정 촉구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다는 걸 보고 받으셨습니까?
예, 그거까지 예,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그분들이 지금 청와대의 게시판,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릴 계획도 지금 세우고 있는 줄 보고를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지금 여순사건 특별법에 대한 국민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돼가고 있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지난 7월 25일 날 본의원이 여순사건 특별법에 대해서 물었을 때 그때 장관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약에 국방위에서 의견을 물어오면 이 여순사건 특별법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겠다 하고 말씀을 분명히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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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기조는 지금도 변함이 없으시죠?
변함이 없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오늘 이 업무 보고에도 보면은 진실화해위원회 진실규명 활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해놨거든요. 이 얘기는 결국은 모든 과거사는 진실화해위원회에서 하도록 하겠다. 이런 뜻으로 지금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이래 여순사건 외에 많은 그런 억울한 사건이 있긴 있는데 그 해방 공간에서 이런 부분들을 전부 개별 사건별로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를 다 어디선가 이렇게 통과를 해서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방식이 어떨까? 그게 이제 저는 진실과 화해위원회 방식이라고 본 겁니다.
그 부분을 본인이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예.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질의를 시작하자마자 여순 사건이 현대사에 엄청난 주름을 오게 했고 그 다음에 엄청난 또 영향을 미쳤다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거기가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이거를 과거사 정리 기본법을 가지고 이것을 하려고 하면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 지금 혹시 장관님 과거사 정리 기본법을 가지고 했을 때 시간적인 범위를 어느 정도나 잡고 계십니까?
실질적으로
예, 해당되는 사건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인데 예를 들면 일제강점기 우리 해방운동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민주화운동까지 다 포괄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거의 1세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진실규명 사건의 범위가 또 무궁무진해서 이런 여순 사건 가지고는 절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여순 사건 특별 진상규명을 하고 보상을 추진하는 그 문제 해결 방식은 과거사법 가지고는 불가능하다 하는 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해관계자들이 너무나 많고 또 이 사건의 범위에 대해서 국회의원들 자체가 동의를 못합니다. 서로 이 합의를 못 이뤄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난번 2005년에 과거사 정리 기본법에 의해서 여순 사건을 조사를 했는데 거의 한 11,000여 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00건 정도밖에 못했어요. 10%에서 15% 정도밖에 지금 조사를 못했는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물타기를 해가지고 모든 과거사를 같이 섞어서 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여순사건 특별법은 과거사 정리 기본법에 의하지 않고라도 독자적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또한 장관님 너무 잘 아시지만 제주 4.3 사건이나 노근리 사건이나 거창 사건들이 모두 민간인 학살 사건입니다.
네.
그 규모로 보면 제주 4.3 사건이 1번이고 그다음에 여순 사건이 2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개 사건은 전부 특별법이 지금 제정이 돼가지고 진상규명하고 지금 그 뭡니까, 명예회복 그런 그 사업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독 여순 사건이 거기에서 제외돼야 할 이유, 하등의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과거사 정리를 하겠다 이런 지금 국정과제를 내놓고 있는데, 만약에 이 과거사 정리 기본법이 지지부진해가지고 어느 한 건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했을 때 과연 국정과제 내세운 이유가 무엇인지 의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이 옛날에도 주장했고 지금도 주장하고 앞으로도 주장할 겁니다. 이거는 국방위에서 별도로 떼어서 이 여순사건 특별법을 제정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또 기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민주화 보상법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민주화 보상법이 2000년도에 제정이 됐는데 부마항쟁 보상법을 별도로 분리해가지고 또 그 법을 제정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사 정리 기본법에 모든 것을 묶으려고 하시지 말고 이처럼 현대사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이런 사건은 특별히 따로 떼어서 특별법을 만드는 것이 합리적이고 또 현실적이다. 이렇게 본의원은 주장을 합니다. 그에 관해서 장관님 견해를 좀 말씀을 한번 해주십시오.
예, 뭐 의원님, 저는 아까 저희 정부 입장은 과거사 정리 기본법이라는 형식으로 해서 우리 굴곡진 어떤 그런 아픔들을 진실과 화해라는 그런 방식으로 치유를 했으면 좋겠다는 입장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거듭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국방부나 혹은 또 뭐 국방위원회에서 이 문제가 오면 저희들은 거기 국 주도를 해서 여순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뭐 위원회가 만들어지거나 특별법이 만들어지는 데 대해서 저희들은 뭐 따로 반대하지는 않겠습니다. 분명히 그런 입장을 갖고 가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